아두 승강기에서 어, 모터 지지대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품으로는 다음과 같은 것을 어, 준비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에 사각형 어, 볼록 튀어나온 부분이 이제 네 개가 있는 예, 부품 두 개를 준비해 주시고요. 나사 두 개. 예. 그 다음에 이렇게 생긴 피셔 테크닉 부품. 자, 고정할 수 있는 어, 부품과 부품 사이를 고정할 수 있는 어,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노란 홀이 세 개가 있는 이제 예, 노란 막대를 준비하시고 프레임을 준비하시고, 그 다음에 이 부품은 우리가 피셔 테크닉에서 이제 많이 사용하는데 가운데가 가운데가 좀 홀이 있거든요. 예, 가운데가 이제 홀이 있는 그런 부품 어, 두 개를 준비를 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부분을 먼저 모아준 다음에 이 노란 노란 부분에다가 예, 나사를 끼워주세요. 예, 노란 프레임 막대에다가 예, 나사를 이렇게 끼워주시고, 여기서 이렇게 이제 밀어주면 이 상태에서 예, 살짝 살짝 밀어주면 예, 이 부분이 이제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밀어주고, 자, 다른 쪽도 홀이 있는 쪽에서 이렇게 쪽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밀어줍니다. 예. 자, 밀어주면 어, 여기서 이제 가운데 홈이 있는 쪽으로 홈이 있는 쪽으로 이걸 몰아줘야 되겠죠. 예. 이렇게 몰아주면 어, 여기서 이제 우리가 디씨 모터, 디씨 모터 보면 여기 뾰족한 부분이 있죠. 그죠? 예, 뾰족한 부분, 뾰족한 부분을 이렇게 넣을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면 이 부분이 이제 흔들거리기 때문에 어, 요것이 이제 고정할 수 있는 부품이죠. 그러면 자, 이렇게 끼워주면, 예, 이렇게 끼워주면 어, 여기 이제 흔들리지 않고 어, 이렇게 단단하게 이제 고정이 되는 상황이고요. 이 상태에서 어, 우리가 디씨 모터를, 예, 디씨 모터를 이렇게 이제 넣어주면 된다는 얘기죠. 예. 디씨 모터를 어, 이렇게 이제 체결을 하면, 예, 체결을 하면 어, 기본적으로 이제 지지대 구성이 맞춰진 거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이 상태에서 자, 이렇게 끼워줍니다. 이렇게 밑에 보면 예, 끼울 수 있는 여기에 단자가 있죠. 그럼 이렇게 이제 끼워주세요. 예. 이렇게 한번 끼워주시고, 그리고 이 부분은 이제 예, 우리가 어, 연결축이죠, 그죠? 예, 연결축을 어, 이렇게 이제 해주신 다음에 예, 승강기를 바라보고 이렇게 이제 우리가 이제 다시 이제 결합을 시켜 줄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승강기 mechanical lift 바닥을 보면 어, 이렇게 이제 우리가 이제 빨간색 이 부품을, 부품을 이렇게 밀어서 넣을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자, 그래서 어, 승강기에서 요게 이제 안쪽, 여기서 이제 라인이 하나, 두 개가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이제 끼우면, 이렇게 끼우면 이제 끼워지거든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이제 한번 끼워지고, 이렇게 하면 이제 끼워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거를 밀면, 밀면 지금 이렇게 간격을 조, 조절하면서 이제 움직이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자, 이렇게 하면 체결이 이제 완료가 된 거죠. 예. 그래서 이 상태에서 예, 요 축막대를, 축막대를 원래 이제 여기는 이제 손잡이가 있는 상황이었죠. 예, 손잡이가 있는 상황인데 손잡이를 빼고, 손잡이를 빼고 요 연결축을, 연결축을 이어준 겁니다. 그런 다음에 이렇게 집어넣었죠. 예. 연결축을. 자, 그래서 이 상태에서 양쪽이 이제 고정 나사가 모터를 움직이지 이제 않게 하고, 예, 밑에서 단단하게 이제 받쳐준 상황이기 때문에 어, 이걸 회전을 해도, 회전을 해도 어, 모터가 어, 쉽게 움직이지 않게 되겠습니다. 이제 이상은 어, mechanical lift 아두 승강기에 나오는 모터 지지대를 연결하는 방법에 대한 해설이었습니다.